샬롬 하베림. 오늘은 강문호 목사님의 자기 전 기도문을 읽어 드리겠습니다. 자기 전 기도. 하나님 아버지, 오늘 내게 주신 시간을 다 사용하고 잠자리에 들려 합니다. 잘 살았든지 후회할 것이 있든지 하루를 마감합니다. 오늘 잘한 것이 있으면 내일은 더 잘하게 하시고, 오늘 안 좋았던 것은 내일에는 반복되지 않도록 지켜 주옵소서. 바쁘다는 핑계로 주님 곁으로 더 가까이 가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일에 쫓기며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고 지냈습니다. 돈만 따라가며 인색하여 그늘진 곳을 보지 못하고 밤이 되었습니다. 가지 말아야 할 곳에 갔고 만나지 말아야 할 사람을 만났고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였던 순간을 회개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인 내 속사람 속에 들어있는 음란과 혈기, 미움과 욕심으로 더럽혀져 있는 혼탁한 하루였습니다. 땅에 관심을 가지느라고 하늘을 보지 못하였습니다. 영원하지 않은 것을 따라가느라고 영원한 것을 포기하였습니다. 지금만 보고 내일을 보지 못하였습니다. 나만 보고 너를 보지 못하였습니다. 이 모두를 회개하오니 주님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새날을 맞게 은총을 주시옵소서. 주님, 잠들기 전에 기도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고 잠들고 싶습니다. 기독교에는 국경이 없지만 기독자에게는 조국이 있습니다. 5천만 우리 민족 전체가 내일은 활기차게 일하여 세계 강대국 대열에 우뚝 솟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북한도 방문하셔서 어서 속히 북한도 예수님을 믿는 나라 되게 하옵소서. 마을마다 교회가, 직장마다 신우회가, 군대마다 군복이, 병원마다 원목이, 학교마다 교목이 영적으로 이끌어가는 민족 되게 하옵소서. 세계에 흩어져 선교하는 선교사님, 5만 교회 목사님들과 장로님들과 임원들, 그리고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의 사랑스러운 가족들을 주의 품에 안아주옵소서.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준다고 하셨는데 달콤한 잠에 들게 하옵소서. 주님, 이제 잠에 들려고 합니다. 잠자는 동안 육체적으로 아픈 세포들을 모두 건강한 세포로 바꾸어 주옵소서. 잠자는 동안 내 속에 있는 더러운 죄의 쓰레기들을 말끔히 씻어 주옵소서. 사탄이 내 속에 날라다 쌓아놓은 잡동사니들을 모조리 청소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품 안에서 자는 동안 내일 활기차게 일할 수 있도록 넉넉한 에너지를 공급하여 주옵소서. 내일은 어제와 전혀 다른 날이 되어 해가 뜨게 하옵소서. 내일은 내 입술을 주장하여 주셔서 말 잘 하지 말고 잘 말하게 하옵소서. 내일은 이웃이나 가족을 사랑하는 손발로 재생시켜 주옵소서. 내일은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모래에 휴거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을 좋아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싫어하는 영성을 부어 주옵소서. 남다른 눈을 주셔서 남이 못 보는 것 보게 하시고 남다른 귀를 주셔서 남이 못 듣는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내일 어떤 두려움의 그림자를 사탄이 몰고 오더라도 등불 든 신부로서 밝은 길을 헤쳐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일을 가슴 설렘으로 기다리며 자렵니다. 누구를 만날지, 무슨 일이 일어날지 주님은 다 아시기에 내일 24시간 주님께 맡기고 잠들렵니다. 모든 일거수 일투족 분 초마다 때마다 사건마다 저를 간섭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일을 가슴 설렘으로 기다리며 자렵니다. 내일 좋은 기회를 주실 것을 믿습니다. 놓치지 않는 민첩함을 주시고 잘 요리하는 지혜를 자는 동안 부어 주옵소서. 내일은 약한 사람에게는 내가 힘을 보태게 하시고 무엇이 부족한 사람에게는 내가 채우게 하시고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답이 되게 하시고 슬픈 자에게는 위로하는 눈물병이 되게 하시고 막혀있는 자에게는 내가 시온의 대로가 되게 하시며 가난한 자에게는 부요가 되도록 나누어 줄 물질을 주옵소서. 주어도 주어도 다함이 없는 에너지를 자는 동안 공급하여 주옵소서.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내 곁에서 나를 지켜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